광주광역시가 주최하고 재단법인 광주평생교육진흥원에서 주관하는 2021년 제6회 광주성인문해교육시화전이 8월 23일부터 29일까지 7일간 은암미술관에서 개최되고 있습니다. 올해 시화전은 글자에 담은 희망의 여정이라는 주제로 문해교육을 통해 이루고 싶은 꿈과 희망, 함께 배우고 성장하는 일상의 경험, 가족, 이웃, 그리고 세상에 전하고 싶은 비문해 학습자들의 이야기를 시화에 담아 나누고자 합니다. 공모전을 통해 선정된 24점의 시화 전시와 함께 비문해 학습자들의 작품과 이야기를 바탕으로 제작한 디지털 시화도 함께 상영합니다. 미술관에 직접 방문할 수 없는 시민들의 비대면 관람을 위해 8월 23일부터 진흥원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디지털 시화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배움의 시기를 놓쳐 힘든 시절을 지내온 비문해 학습자들이 배움을 통해 용기를 얻었고 이번 시화전에 본인의 이야기를 담아 작품을 출품하였습니다. 제6회 광주 성인문해교육 시화전에 참여한 모든 비문해 학습자들에게 따뜻한 격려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광주광역시가 주최하고 재단법인 광주평생교육진흥원에서 주관하는 2021년 제6회 광주성인문해교육 시화전이 8월 23일부터 29일까지 7일간 은암미술관에서 개최되고 있습니다. 올해 시화전은 글자에 담은 희망의 여정이라는 주제로 문해교육을 통해 이루고 싶은 꿈과 희망, 함께 배우고 성장하는 일상의 경험, 가족, 이웃, 그리고 세상에 전하고 싶은 비문해 학습자들의 이야기를 시화에 담아 나누고자 합니다. 공모전을 통해 선정된 24점의 시화 전시와 함께 비문해 학습자들의 작품과 이야기를 바탕으로 제작한 디지털 시화도 함께 상영합니다. 미술관에 직접 방문할 수 없는 시민들의 비대면 관람을 위해 8월 23일부터 진흥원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디지털 시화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배움의 시기를 놓쳐 힘든 시절을 지내온 비문해 학습자들이 배움을 통해 용기를 얻었고 이번 시화전에 본인의 이야기를 담아 작품을 출품하였습니다. 제6회 광주 성인문해교육 시화전에 참여한 모든 비문해 학습자들에게 따뜻한 격려와 응원 부탁드립니다.
문해교육을 통해서 이루고 싶은 꿈과 희망, 함께 배우고 성장하는 일상의 경험, 그리고 가족, 이웃, 나아가 세상에 전하고 싶은 나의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68분의 학습자들이 제6회 광주 성인문해교육 시화전에 참여해 주셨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글을 모르는 것이 부끄러워 못 들은 척하며 살아온 김성중 작가님처럼 광주광역시에는 11만 명의 비문해 학습자들이 있습니다. 광주평생교육진흥원은 비문해 학습자들이 용기를 내어 본인의 이야기를 스스럼없이 말할 수 있도록 문해교육 기관들과 함께 학습을 지원하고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021년 광주 평생학습주간 연계로 전시명 글자에 담은 희망의 여정이라는 타이틀로 성인문해교육 시화전을 갖게 돼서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번 시화전을 계기로 문해교육 학습자의 성과가 더욱 주목받고 문해교육에 대한 사회적 인식이 높아가기를 희망합니다. 대상을 받으신 그 분의 글을 제가 감동 있게 제가 읽었습니다. 캐나다에 있는 아들로부터 항상 전화만 기다렸는데 이제 문자를 보고 이해하게 되고 굉장히 기뻤다는 그런 말씀을 시로 이렇게 써주셔서 저도 굉장히 좀 뭉클했습니다. 아, 이런 그 문해 교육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가족과 함께 소통하고 서로 감동을 나눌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런 프로그램이 앞으로 지속적으로 적극적으로 진행되어서 좋은 그 교육 프로그램으로 발전되기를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남매 여섯째 구박덩이로 태어났다. 집안일, 물일, 농사일 다 해도 여전했다. 아버지는 학교 대신 구박만 하였다. 어느덧 결혼하여 세상은 즐거운데 못 배운 것이 한이 되어 100세까지도 걸림돌이 되어 무거울 것만 같다. 송정도서관 문해학교에서 한글을 공부하는데 연필만 들면 까막눈이 된다. 사교능에 박힌 거북이, 너는 그러면서도 멈추지 않고 걸어가는데 나도 너처럼 멈추지 않고 끝까지 공부하고 싶다.
기역자를 읽게 된 기쁨. 전호순. 평생 못했던 공부로 부모님 원망하며 살아온 세상. 이웃집 소개로 알게 된 복지관. 공부를 글자를 가르쳐 준다 하니 기쁜 마음으로 달려간 곳. 배움에는 귀천이 없다. 글씨 모르면 남 앞에 서기도 두렵다. 기역자 읽고 글자를 알게 된 후 두려움 사라지고 당당해진 나의 삶을 열심히 해서 편지로 감사함을 전하고 싶은 복지관 선생님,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글자가 슝. 양경순. 카톡, 카톡. 봄에 캐나다에서 날아온 반가운 소식이네. 글자를 몰랐던 때는 아들과 카톡하고 싶어 목 빠지게 기다렸다. 어쩌다 걸려온 아들의 전화만 목 빠지게 목 빠지게 기다렸다. 아들과 카톡을 하고 싶어 식땀을 흘리며 공부했더니 글자가 머릿속으로 들어왔다. 나는 오늘도 바다 건너 먼 나라로 내 마음을 슝 슝 슝 하고 날려보낸다.
오늘 특별상을 수상하신 김성춘 작가님은 문해교육을 접하고 배움을 통해 들리는 말들이 많아지자 그 말들이 행복하게 춤추는 것 같다는 마음을 시화에 담으셨습니다.
광주평생교육진흥원은 학습을 통해 춤추는 풍요로운 광주를 만들어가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용기와 희망의 메시지를 전해주신 우리 이용섭 시장님을 비롯한 문해교육기관 관계자 여러분과 학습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100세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는 배움의 시기가 따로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저마다 평생 동안 끊임없이 도전하고 배우고 익히면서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영위할 권리가 있습니다. 우리 시는 150만 광주 시민 모두가 참여하고 누릴 수 있는 광주형 평생학습 네트워크를 구축 중입니다. 지난해에는 시민대학 온라인 캠퍼스를 구축해서 코로나19 등 대면 활동이 어려운 중에도 평생학습이 가능토록 했습니다. 또한 문해교육을 원하시는 어르신들을 위해 전국 최초로 스마트 앱을 개발해서 행정안전부 장관상도 수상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학습 시스템과 프로그램은 배움의 주체들이 흥미와 열정을 갖고 적극 참여해 주셔야만 제대로 작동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화전에서 만난 작품들이 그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남들보다 글 공부 시기는 조금 늦었지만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는 용기와 배움에 대한 열정만큼은 결코 남들에게 뒤지지 않습니다. 글을 통해서 또 다른 세상과 마주하는 여러분의 감동과 기쁨이 작품을 통해 고스란히 전해지고 있습니다. 우리 시는 앞으로 더 많은 분들이 교육에 참여해서 배움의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평생학습과 문해교육을 뒷받침하겠습니다. 나아가 평생학습이 단순한 배움에서 그치지 않고 자존감 있는 일자리 창출로 새로운 영역의 자기 개발로 이어지며 제2, 제3의 인생을 뒷받침하는 동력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10년 수목, 100년 수인이란 얘기가 있습니다. 10년을 내다보면 나무를 심고 100년을 준비하려면 사람을 키우라는 얘기입니다. 시대가 급변하고 하루가 다르게 신기술이 발전하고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건 사람에 대한 투자입니다. 평생학습이 우리 시민들에게 최고의 복지이자 문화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대상 사랑의 배움터 양경순. 귀하는 2021년 광주 성인문해교육 시화전 시화부문에서 위와 같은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2021년 8월 27일 광주광역시장 이용섭 축하드립니다.
네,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대상 효동동 행정복지센터 강성신. 귀하는 2021년 광주 성인문해교육 시화전 짧은 글쓰기 부문에서 위와 같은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2021년 8월 27일 광주광역시장 이용섭 축하드립니다. 최우수상 효령노인복지타운 최옥향. 귀하는 2021년 광주 성인문해교육 시화전에서 위와 같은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2021년 8월 27일 광주광역시의회 의장 김용집 대독 축하드립니다. 최우수상 남구노인복지관의 박영신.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우수상 송정도서관 이덕래님은요, 우리 관계자께서 대리 수상하시도록 하겠습니다. 귀하는 2021년 광주 성인문해교육 시화전에서 이와 같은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2021년 8월 27일 광주광역시 교육감 장휘국 대독 축하드립니다. 우수상 사랑의 배움터 전양미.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특별상 남구노인복지관 김의심. 귀하는 2021년 광주 성인문해교육 시화전에서 위와 같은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2021년 8월 27일 사단법인 전국문해기초교육협의회 회장 김인숙 기독 축하드립니다. 네, 뒤로 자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특별상 사랑의 배움터 최정자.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특별상 시영종합사회복지관 안교숙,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특별상 굿데이 케어센터 강명인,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특별상 송정도서관 최영자님, 귀하는 2021년 광주 성인문해교육 시화전에서 위와 같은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2021년 8월 27일 사단법인 전국야학협의회 회장 윤명호 대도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저희 특별상 광주 희망평생교육원 김성춘, 민정희, 이복덕님은요, 광주 희망평생교육원 관계자께서 함께 대리수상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특별상 시영종합사회복지관 전오순, 귀하는 2021년 광주성 성인문해교육 시화전에서 위와 같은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2021년 8월 27일 사단법인 한국문해교육협회 회장 신성훈 대도 축하드립니다. 네, 이숙자님. 네. 특별상 광주학당 이숙자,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특별상 사랑의 배움터 양동주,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특별상 광주희망평생교육원 정정아님은요, 광주희망평생교육원 관계자께서 대리 수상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